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즐거운 추석 연휴도 끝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솔랭은 한참 남았죠. 특히 십이 점 일칠 패치는 몇 가지 챔피언들의 value가 확 높아진 경향을 보이는 패치이기 때문에 정보를 많이 알수록 tier를 올리는 데 유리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라인별 티어리스트 확인해 보시죠. 한국서 플래티넘 이상 구간의 데이터에 기반하여 챔피언의 tier를 나눕니다. 챔피언의 pick률, 승률, ban률, 카운터를 맞는 정도, 천상계수 지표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tier 기준을 세우고 있으며 pick률 영 점 오 퍼센트를 넘겨야 tier list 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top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트록스에게 오피마크 달아주겠습니다. 여기에 재미있는 조치를 하나 취하죠. 아트록스에게 오피마크 하나 더 달아주고요. 다리우스와 우디르에게도 오피마크를 한 장씩 달아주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일 tier 챔피언들의 체급이 높습니다. 이전 패치와 비교하면 선pick하는 데에도 치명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고 피오라를 제외하면 일반 유저들이 잡았을 때 실력 차이가 심하게 나지 않을 정도로 기본 성능이 좋습니다. 이번 패치 buff를 받고 단숨에 일 tier에 들어온 마오카이를 보고 역으로 질문하실 수 있겠네요. 마오카이가 선pick하기 좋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라고 말이죠. 통상적인 마오카이에 대한 이미지상으로는 당연 맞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라인전 단계에서 굉장히 어려워하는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이 코어 이후로 마오카이가 갖는 이점, 전투력이 너무나도 많고 높습니다. 올라프 정도 ban을 해서 벌목당하는 일을 피한다면 대부분의 경우 마오카이가 든든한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 현재 마오카이는 pick률 팔 점 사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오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그리고 최근 이틀간 마오카이는 승률 오십삼 퍼센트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라인전이 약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평균 승률을 뽑아낸다는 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느껴주셔야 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런 마오카이 ban률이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는 점이네요. 마오카이 장인들이 tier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오카이 쪽으로 이야기가 잠깐 샜는데요. 오피마크를 받은 챔피언들 근황도 살짝 짚어보겠습니다. 아트록스는 이번 패치 딱히 태클을 받을 일도 없었고 tier 상관없이 높은 pick률과 ban률 그리고 오십 점 오 퍼센트라는 승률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in-game으로 관전을 해봐도 월식 아트록스가 교전에서 탱, 딜 모두 뛰어난 모습을 보이는데 초반에 약점을 보이는 pick도 아닙니다. 다음 우디르 짚어보겠습니다. top 우디르는 지난 패치부터 계속 강조를 드렸던 pick입니다. 정글 우디르에게는 아쉽게 되었지만 지금 top 우디르는 너무나도 쉽고 강한 챔피언이기에 향후 balancing 계획에 우디르가 nerf로 포함되지 않기를 우디르 유저분들은 기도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pick률 칠 점 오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 우디르는 마오카이와 비슷하게 초반에는 살짝 밀리는 모습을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영향력이 점점 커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우디르와 같이 정직한 챔피언들은 순수 성능에 따라 정직하게 지표가 찍히기 마련인데 지금 파워 그래프를 보면 그저 강력한 딜탱입니다. 이렇게 일 tier를 살펴보니 나름 다양한 role의 챔피언들이 편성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tier 챔피언들과 격차가 많이 난다는 게 살짝 아쉽지만 말이죠. 이 tier에는 buff를 받은 카밀이 pick률 팔 퍼센트, 승률 오십 점 삼 퍼센트로 합류하는 데 성공하였고 모데카이저 역시 pick률 오 점 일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일 퍼센트로 준수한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우디르나 마오카이를 상대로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게 모데의 반등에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top 세트도 이 tier 막차에 타는데 성공하였지만 뒤에서 설명드릴 mid 세트의 눈길이 좀 더 가는지라 설명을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top 쪽은 일 tier 위주로 고려하는 게 제일 베스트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꿀챔프는 아트록스, 다리우스, 우디르, 마오카이 네 명입니다. 꿀이 좔좔 흐르고 있습니다. 십이 점 일칠 패치가 top의 마오카이라는 큰 변화를 만들어냈다면 정글에는 헤카림이라는 말 한 마리를 풀어놓았죠. 일단 오피마크는 아무에게도 달아주지 않겠습니다. 생각보다 일, 이 tier 경계를 나누기 힘들었고 생각보다 더 챔피언 간 격차가 나지 않습니다. top과는 살짝 다른 양상이죠. 지금 당장은 엘리스가 최상단에 있지만 다른 챔피언들도 충분한 강점이 있습니다. 엘리스가 범용적으로 쓰이기 어렵다는 점이 오피마크를 다는데 태클을 살짝 걸었습니다. 그래도 엘리스가 pick률 육 점 팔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육 퍼센트라는 뛰어난 지표를 보이고 있으니 엘리스 각이 보이신다면 지체 없이 고르시길 바랍니다. 렉사이도 비슷합니다. pick률 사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이 퍼센트로 그만의 승리 플랜이 발휘되었을 때 강점은 차고 넘칩니다. 그러면 이제 이번 패치 buff를 받았었던 헤카림과 그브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헤카림은 pick률 십팔 점 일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도 더 헤카림을 그리워했던 유저들이 많았나 봅니다. 이십 퍼센트 pick률까지 노크할 정도였으니 말이죠. 그런데 지금 헤카림의 성능은 이 정도 pick률을 기록할 정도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바꿔 말하면 어느 정도 헤카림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 유저들이 잡는다면 지금의 평균 지표보다 훨씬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일 것 같다는 평가인데요. 특히 한타 교전 phase에서 숙련도 차이가 많이 벌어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챔피언 자체의 성능은 좋습니다. 선pick하기에도 무난하고 게임을 풀어나가는 데에도 탁월합니다. 만약 이번 기회에 헤카림을 해보려고 계획하셨다면 일 코어를 뽑은 뒤 교전 단계 삼 대 삼 이상의 한타 phase에서 헤카림으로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지 장인분들의 플레이를 보고 익힌 뒤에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앞에서도 이야기 드렸듯 이 단계에서 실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브도 숙련도 차이가 많이 나는 챔피언으로 유명하죠. 플래티넘 이상 구간에선 pick률 십삼 점 육 퍼센트, 승률 오십 점 일 퍼센트, 다이아 이상 구간에선 pick률 십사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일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재미있는 점은 다이아 이상 구간에서의 그브 지표입니다. 보통은 챔피언들이 저마다의 전성기를 가지고 있고 약점이 드러나는 시간대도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브는 항상 일 인분 이상의 체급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플래티넘까지 tier를 넓혀봐도 비슷한 경향을 띱니다. 명확한 전성기를 가지고 있고 약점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 아니라 꾸준히 일정 이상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죠. 단지 tier가 내려오면 전체적으로 수평 이동하는 파워 커브가 보일 뿐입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포인트입니다. 그 외에 지켜볼 만한 챔피언은 역시나 녹턴이겠죠. 이 친구도 이번 패치 파격적인 buff를 받았으니 말이죠. 녹턴은 플래티넘 이상 구간에서 pick률 사 점 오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지표만 보면 삼 tier에 들어가 있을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만 다이아 이상으로만 올라가도 지표가 확 나빠집니다. 플래티넘 이상 구간에선 녹턴이 궁극기를 배우고 난 뒤에 영향력이 확 올라간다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녹턴에게는 가장 이상적인 커브라 볼 수 있겠죠. 실제로 이 때문에 지표들이 계단형으로 상승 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이아 이상 구간으로 올라갔을 땐 녹턴 궁극기를 활용한 설계가 실패하는 비율도 높아지고 그렇게 중후반 phase로 넘어가면 녹턴의 궁극기 대처를 하는 모습도 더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조금만 더 전투 능력이 높았다면 지금의 현상도 바로 개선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지금은 딱 경계선에 놓여진 느낌입니다. 그래도 조커픽으로 고려될 정도로 충분히 올라왔다는 생각이 들고 특히 브실골 tier에선 픽률 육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육 퍼센트를 기록 일 tier급 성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삼 tier라는 성적표와 상관없이 만약 본인이 속한 tier 때 잘 통한다 생각이 든다면 더 적극적으로 써보시는 게 어떨까 추천드립니다. 꿀챔프는 엘리스, 케인, 렉사이, 마이, 카서스, 녹턴입니다. 이 중에선 녹턴이 지표상으로는 재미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빅토르에게 오피마크 달아주겠습니다. 이번 패치의 mid라인은 주요 챔피언들에게 nerf가 많이 들어갔었는데 그렇다고 일 tier에 들어올 만한 챔피언이 생기진 않았습니다. 자연스레 기존에 일 tier에 있었고 nerf를 받지 않은 챔피언들이 자리를 지키는 모습입니다. 이 세 명은 pick률도 높고 승률도 꽤나 준수합니다. 믿고 쓸 수 있는 솔랭 카드입니다. 이 tier에 재미있는 초상화가 많은데요. 일단 mid 신지드가 어느새 부활해버렸습니다. pick률 일 점 육 퍼센트, 승률 오십오 점 사 퍼센트, mid 신지드 저격 nerf가 들어가기 직전의 지표를 완전히 재현해냈죠. 이전 패치부터 그러한 낌새를 보이고 있었는데 이번 패치 pick률이 이 퍼센트 근처까지 올라오면서 이 tier를 안정적으로 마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보다 좀 더 깔끔하게 역할을 수행하고 좀 더 범용성 있는 pick이 세트입니다. 지난 떡상 영상에서 한 차례 더 짚어드렸었던 얼건거드라 mid 세트는 구월 팔일을 기점으로 pick률이 급상승했습니다. pick률이 네 배 가까이 뛸 만큼 비숙련자들이 많이 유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높은 승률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이번 패치 mid라인 히트하는 pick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평균 pick률 삼 점 칠 퍼센트, 승률 오십삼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 mid 세트는 어느 시간대에서나 오십이 퍼센트 이상의 예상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딱히 상성을 타지도 않습니다. 다이아 이상 구간에서도 pick률 사 퍼센트, 승률 오십이 퍼센트, 마스터 이상 구간에선 pick률 사 점 육 퍼센트, 승률 오십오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죠. 심지어 부실골 구간에서도 pick률 삼 점 일 퍼센트, 승률 오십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니 누가 잡아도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상당하다 결론을 내려도 되겠죠. 이번 패치 mid라인 히트는 세트입니다. 한편 아리는 nerf를 견디지 못하고 삼 tier까지 내려가고 말았습니다. pick률 팔 점 사 퍼센트, 승률 사십팔 점 육 퍼센트로 일 인분 이상을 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성기를 가지지 못하고 힘이 쭉 빠져버리는 모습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체급이 그냥 무너져 내렸다 보시고 다른 pick으로 선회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무색무취의 pick이 되고 만 것이죠. 마지막으로 아지르의 지표를 갱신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패치 mid 구도가 nerf 사안들을 중심으로 개편이 되면서 패치 초반 아지르가 꽤나 선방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시간이 흐른 뒤 다시 mid tier pick들의 pick률이 올라가면서 아지르가 잔인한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숙련도가 어느 정도 확보되어 있을 다이아 이상 구간에서도 아지르는 승률 사십오 퍼센트조차 넘기지 못하게 되었고 결국은 nerf를 이겨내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떡상 명단에서 제명은 물론 떡락 명단에 바로 넣어도 될 정도로 아지르는 상대적 가치가 매우 떨어졌습니다.
꿀챔프는 일 tier 삼 인방의 신지드와 세트입니다. 사일러스는 가장 위험한 함정 카드가 되었습니다. 무지성 사이픽은 이제 어렵습니다. 미포에게 오피마크 두 장 달아주겠습니다. 미포의 시대입니다. hotfix nerf를 받았습니다만 여전히 강합니다. 밴율은 다행히 육십 퍼센트대까지 올라왔으니 bottom 생태계가 더 어지러워질 것 같진 않지만 말이죠. 지금 보이는 지표로도 설명이 잘 안되는 미포의 데미지는 맞아보면 딱 느껴집니다. 아, 이거 내가 미포 쓰거나 밴해야겠구나. 라인전 단계가 끝나기만 해도 미포는 존재감 뿜뿜입니다. 잘못된 포지셔닝으로 물려 죽는 상황에서도 한 명 억지로 데려갈 정도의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패치 초반에 그나마 저 미묘한 라인전 단계로 후벼파 이길 수 있겠다 생각이 드는 바루스 같은 픽이 대항마이지 않을까 싶기도 했지만 지금은 그냥 모든 챔피언을 상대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정직하게 집공 크라켄 미포는 내가 쓰거나 밴하거나 둘 중 하나라 생각을 하고 게임에 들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자, 미포가 밴되었다 가정하고 상황을 보면 누가 가장 쓰기 좋을까요? 사미라, 카이사가 가장 무난한 선택이라 생각이 듭니다. 사미라는 픽률 십사 점 이 퍼센트, 카이사는 픽률 이십팔 점 칠 퍼센트를 기록 중이고 승률은 둘 다 오십 퍼센트를 넘기고 있습니다. 그 뒤로 시비르가 보이시죠? 시비르는 패치 직후 너프에 적응하지 못하고 삼 tier까지 내려가기도 하였으나 미포 밴율이 올라가고 플레이에 나름 적응하면서 이 tier급까지는 회복하였습니다. 픽률 십육 점 삼 퍼센트, 승률 사십구 점 육 퍼센트를 기록 중이죠. 정확하게는 미포 hotfix 이후 그나마 정신을 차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대별 파워 그래프를 보면 상황이 생각보다 더 좋지 않습니다. 이전의 파워 그래프와 비교해보면 초반 라인전은 그렇다 치더라도 중반 이후 압도적인 라인 클리어 능력에 기반하여 탄탄하게 이득을 챙겨나갔던 구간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 지표들은 결국 상대적인 것이라 미포의 가치가 더 내려가면 임계점을 넘기면서 다시 특유의 강점이 발휘될 수는 있겠다 생각이 들지만 사미라나 카이사에 비하면 메이킹 능력이 떨어진다 볼 수밖에 없습니다. 차라리 닐라가 압도적인 고점을 가지고 있으니 이쪽으로 파보는 게 더 좋을지도 모르겠네요. 닐라는 픽률 삼 점 오 퍼센트, 승률 오십일 점 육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이 정도 날카로운 장점을 가지고 있다면 깎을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bottom 라인은 제대로 된 평가가 어렵기도 하고 평가의 의미도 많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미포를 제외하면 승률 오십 퍼센트를 넘기는 챔프가 여섯 명뿐입니다. 사미라, 카이사, 닐라, 트타, 직스, 코그모 뿐이죠. 직스는 비원딜이니 사실상 다섯 명이라 봐야 할까요? 그 정도로 지금 bottom판은 비정상적이니 미포 밴에 집중하시는 게 최선입니다. 미포가 밴되었다면 생각보다 티어 픽을 따지는 것보다 내가 잘하는 원딜을 잡는 게 더 도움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꿀챔프는 미포 하나입니다. 이 친구는 벌집 마크를 가져가야 할 정도입니다. 아무무에게 오피마크 달아주겠습니다. 작년 롤드컵 시즌쯤에도 미포 아무무 조합이 히트했던 것 같은데 돌고 돌아 다시 두 명이 일 tier에 오피까지 차지하네요. 아무무는 픽률 십삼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역갑주 버프가 마침표를 딱 찍은 느낌이었었죠. 그 뒤로 그래포들이 여전히 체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대신 아무무와는 차이가 나는 편입니다. 이는 마오카이 서폿의 등장이 큰 영향을 주었다 보고 있습니다. 마오카이는 들어오는 걸 받아치는데 강점이 뛰어납니다. 뿐만 아니라 한타 단계에선 그래폿을 상대로 상대 장기 장점을 상쇄할 만한 힘도 가지고 있습니다. 마오카이는 파이크를 상대로는 오십칠 점 삼 퍼센트, 블츠를 상대로는 오십육 퍼센트, 그리고 노티를 상대로는 오십이 점 오 퍼센트의 상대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포들이 일 tier를 지키고 있다고는 하나 전체적으로 지표가 떨어진 이유가 여기서 보이죠. 반면 아무무 서폿은 마오카이 서폿과도 반반을 기록하고 있어 지표가 많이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마오카이 서폿은 일 tier까지 올라가는 것도 시간 문제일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 역시 top과 비슷하게 라인전 단계에서는 장점이 많지 않지만 한타 단계로 넘어갈수록 가치가 두 배, 세 배로 뛰거든요. 현재 마오 서폿은 pick률 육 점 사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다이아 이상 구간에선 pick률 칠 점 사 퍼센트, 승률 오십이 점 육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렐은 지난 패치 대비 열네 계단 순위가 상승하였습니다. pick률 이 점 사 퍼센트, 승률 오십삼 퍼센트를 기록 중입니다. 특유의 답답함 때문에 선택을 많이 못 받고는 있어도 buff가 너무 강력했기 때문에 승률은 정직하게 올랐습니다. 렐 이외에 주목할 서폿은 레오나, util포 중에선 룰루와 카르마가 준수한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레오나는 좀 더 pick률이 올라가도 될 정도로 상대적 체급이 높아졌습니다. 마오카이 서폿이 등장함에 따라 조금씩 서폿 구도도 바뀌어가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꿀챔프는 아무무, 레오나, 마오카이입니다. 아무무에게는 벌집 마크를 달아주겠습니다. 미포 아무무가 한 팀에 뽑히면 그 게임은 거의 이겼다 봐도 될 정도의 value이네요. 오늘은 십이 점 일칠 패치 PS표 티어리스트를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